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옹. 어씨, 왜 소리가 잘 안 나지? 아, 잠깐만. 오케이. 누구 빠르게 넘어간 다르게 그러자 헤어지세요. 어반입니다. 오늘 저녁 이야기는요, 점심과 이어지는, 그래서 점심에 어반 놈의 그 정신질환 이야기를 올렸거든. 그래서 뭐 특별한 건 아니고, 남자가 정신질환 걸렸을 때랑 여자가 정신질환 걸렸을 때, 남자는 그냥 혼자 고독하게 있는데 <laughs> 여자는 뭐 어디 아파 보이고 힘들어 보면 주변의 남자들이 괜찮아? 아프지 마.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주지 덜렁덜렁거리면서 <laughs> 그렇게 대기를 타고 있잖아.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나도 사실 그런 거 보면 진짜 한 번씩 남자가 싫을 때가 있다. 나도 남자라서 뭐 이해는 하긴 하는데, 근데 야, 씨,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래서 그 얘기 들은 사람 알겠지만 일부러 우울증 걸린 여자만 어떻게 골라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런 미친놈들도 있거든. 근데 그런 애들은 근데 내가 보기엔 진짜 도라이 같아. 특히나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그래서 그 DC 같은 데 보면 우울증 걸린 여자 막 꼬시려고 하다가 막 칼 맞은 놈도 있고. <laughs> 야, 칼 맞은 게 문제야. 그냥 인생이 끝난다니까. 요새는 바로 고소 때려요, 진짜. 그렇단 말이야. 우울증 걸린 여자애들이 인생 못 바꾸지. 걔네들 얼마나 분노가 많은데. <laughs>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 근데 오늘은 이런 관점에서가 아니라 남자가 그런 정신질환에 걸리면 그거는 니 탓! 그리고 자여가 걸리면 그것은 사회 탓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복돌아, 너는 남자기 때문에 너는 정신질환 걸리면 니 탓! <laughs> 니 탓! 니 탓이야, 복돌아. 알았어. 자, 일단 인사해라. 하나, 둘, 셋. 이 새끼 일하기 싫은갑다, 그치? 눈빛이 이거 진짜 일하기 귀찮은 표정이야, 이거는. 나는 복돌이를 많이 오랫동안 같이 살다 보니까 얘 눈빛만 봐도 어떤 상태인지 알 수가 있어. 자, 알았어. 빨리 보내줄게. 끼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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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릭. 자, 저리로 가. <laughs> 저러다가 한 번씩 열받으면 나 물고 도망가거든. 승깔이 있어, 뭐, 우리 복돌이가. 그래서 다시 주제로 돌아오자면, 결국엔 남자가 뭔가 정신적으로 힘들 때는 그거는 일단 남자 탓이고 무조건, 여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건 무조건 사회 탓이다. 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이 글이 또 올라왔어. 내가 이게 이것저것 찾다가 보니까 이 글이 올라왔는데 이 글 내용이 그런 거야. 그래서 너희들 뭔가 잘못하는 것 같은데 남자의 정병은 보호 안 해줌 크크 이래서 너네도 느끼지 않음? 여자, 남자, 어린애, 노인을 막론하고 여자가 정병 걸리면 그건 주변의 잘못이고 남자가 정병 걸리면 그 사람의 잘못이라고 생각함. 당장 국산 창작물을 봐도 정병 걸린 남자는 타인에게 위해를 끼치는 사회의 암덩어리로 나옴. 근데 정병 걸린 여자는 무언가 사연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나온다라는 이 글이 하나 올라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좀 약간 좀 흥미있는 주제더라고. 흥미있는 주제가 아니라 왜냐면 나조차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 솔직히 말해서. <laughs> 나는 약간 좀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요새는 남자들이 일단은 무조건 이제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철저하게 남녀 평등 그런 주의 입각을 해가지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니 남자는 왜 네 잘못인데 왜 여자는 사회 탓이냐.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전부 다 똑같이 대입을 하기 시작했거든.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그래, 자기도 심리상담 알아보러 둘러봤는데 완전 빠미판이다. 정병 걸린 애들이 얼마나 많으면 그쪽으로 치우쳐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여성 심리학, 아동 심리학은 없는데 남성 심리학은, 여성 심리학과 아동 심리학은 없는데 남성 심리학은 안 보이더라. 뭐 그런 건가? 이 무슨 말이야 이 새끼. 여성 심리학이랑 아동 심리학은 있잖아, 그지? 그래서 남성 심리학은 안 보인 게 그런 건가? 이렇게 하니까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그리고 남자는 아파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 있고, 그리고 트위터, 인스타, 자해짤, 감성 애니프사, 국룰. 트위터 같은 데 보면 또 그런 여자들 되게 많지 않나? 그 섹트하는 애들 있잖아, 섹트. 섹트라고 해가지고 막 진짜 그 자기 막 찌찌 막 훌렁훌렁 까고 이제 할 수 있는 것처럼 이런 애들 중에서 약간 좀 정신이 오락가락해 보이는 여자들이 많은 것도 사실이거든. 그래서 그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인터넷에서 여자들이 자기 정병을 얘기할 때는 부모, 남편, 시어머니 언급을 겁나 많이 한다. 이것도 사실이지. 그리고 한편으로는 야, 그래도 여자가 140kg 이러면 아, 그런갑다고 넘어가지 않냐. <laughs> 그래서 <laughs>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요걸 보고 결국에는 또 이 정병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똑같은 정병, 그러니까 정병, 이 정신이 오락가락한 사람이 있을 때 사실 남자들 같은 경우는 남자가 남자 할 때 그거는 너의 의지의 부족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 굳이 나뿐만이 아니더라도 옛날에 그 드래곤 <laughs> 우리 드래곤 차노가 비슷한 얘기를 했잖아. 우울증은 정병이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거는 자기가 걸리고 싶으면 언제든지 걸리고 핑계댈 수 있는 병일 뿐이라고. 그래서 우울증은 우울하지 않기로 선택하면 즉시 치료된다라는 <laughs> 이 얘기가 굉장히 돌면서 실제로 정신과 의사들도 빡쳐가지고 이걸로 저격하고 그랬잖아. 그래서 정신과 의사에 대해서도 야, 누가 누구한테 상담을 하냐고 너희들이 가장 많이 자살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근데 정신병원 의사들이 가장 많이 자살하는 직군 중에 하나인 건 사실이더라고. 내가 찾아봤거든. 그래서 가장 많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가장, 가장 많은 직군 중에 하나야. 그래서 그게 왜 그러냐면 나도 유튜브 하면서 느끼는 게 나도 진짜 정병 걸릴 것 같거든. 유튜브 보면 이상한 댓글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나도 보면 내 진짜 정신이 이상해진단 말이야. 내 친구들도 날 걱정해 실제로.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항상 그런 걸 바라보게 되잖아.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는 사회에 불만 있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그런 이제 취약계층인데 나쁜 애들, 그런 독한 애들이 막 이것저것 이게 똥을 자기 집 화장실에서 싸지 않고 인터넷에서 싸잖아. 덕지덕지 막 싸잖아. 이런 것들을 맨날 보다 보면 나도 내 감정이 안 좋아진다는 걸 느껴지거든. 근데 뭐 이제 상담 의사 같은 경우는, 정신병원 상담 의사 같은 경우는 진짜 그게 정말로 심각해서 병원에 온 애들만 보게 되잖아. <laughs> 그런 애들 계속 대면하게 되잖아. 그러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어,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서 이것도 되게 난리가 났었는데, 근데 되게 좀 뭐라고 안타까운 건 뭐냐면, 내가 옛날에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이게 어느 정도 맞는 말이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laughs> 그래서 나한테도 랄지가 오질나게 왔단 말이야. 오질나게 틀더라고. 그래서 아니, 자기 의지로 극복이 안 될 수도 있겠지. 그런 사람은 병원의 힘을 빌린 게 맞는 건데, 근데 자기 의지로 극복한 사람도 분명히 있다. 난 이 정도로만 얘기를 했거든. 나는 뭐 항상 말하잖아. 세상을 이제 구성하는 그런 것들은 굉장히 다면적이라고. 내가 아는 게 전부가 아닐 거라고 깔아놓고 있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본인의 의지란 말이야. 그래서 이때까지 그런 우울증에 걸렸다 그걸 전부 다 극복한 사람들은 그러면 자기 의지 없이 극복한 거냐? 아니란 말이야. 자기 의지로 극복한 사람도 있고, 그리고 바쁘게 살다 보니까 내가 그게 온지도 모르고 지나간 사람도 태반이란 <laughs> 말이야. 근데 이 얘기하니까 애들이 막 난리가 난 거야. 난 저게 어느 정도 맞는 얘기라고 생각한다고 <laughs> 얘기했는데, 어바니 형 저도 모르시네요 이러는 건데, 글쎄 정말로 안 되면 병원을 가는 게 맞는 거지. 당연히 맞는 건데, 근데 제 방에 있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제 방에도 그런 우울증 걸린 사람들이 좀 있거든. 근데 그 사람 얘기 들으면 결국엔 그게 왜 그래? 그게 오게 되는 게 나가서 운동하고 열심히 못 사니까 오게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처음에 나가는 게 힘든데, 근데 여러분 실제로 헬스장 가서 운동하기가 겁나 힘듭니다. 쫄린다니까. 거기 가면 몸 좋은 애들 오질나게 있는데 나 혼자 가면 내가 쿰척쿰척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이런 거 진짜 쫄리고 그래. 못 간다니까. 헬스장 가는 게 어려워. 근데 단지 그게 아니라 처음에 운동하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극복한 사람이 있냐면 그냥 목표를 세웠대. 자기가 밖에 나가서 운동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오늘은 딱 나와서 집 주변을 이렇게 10바퀴만 돌자. 이게 집이 있으면 집 주위 10바퀴만 돌자. 이렇게 해가지고 10바퀴 돌고 10바퀴 돌고 그게 이제 20바퀴 돌고 그러다 야 하지 마 이 새끼야. <laughs> 그런 식으로 극복한 사례들도 분명히 있거든. 그래서 나는 뭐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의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란 말이야. 그래도 막 의사들이 수술할 때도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해? 수술 다 해놓은 다음에 지금부터 중요한 건 환자의 의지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laughs> 근데 요새는 무슨 말만 하는데 그냥 짜증나면 바로 애들 다 욕부터 받고 달려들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문제는 같은 관점이라고 해도 나도 확실히 그 여자가 정병 걸렸을 때랑 남자가 정병 걸렸을 때 여자는 더 관대하게 본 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실제로 보면 그 정신질환 1년 유병률을 보면 항상 미혼 여자가 가장 높게 나오잖아. 근데 이게 막 지금 미혼 여성들이 막 이상하고 막 그래서 그런 것도 요새 뭐 상태가 안 좋아지고 사회적으로 여자를 더 고립시켜서 그런 것도 분명히 있긴 있는데, 근데 이게 원래대로라면 여성 호르몬에 기인한 부분들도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게 여성 호르몬에 기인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 그래서 2차 성징이 시작되면서 여자들은 그 여성 호르몬 때문에 몸이 이뻐지잖아. 그 이뻐지게 되면서 주화 입맛도 좀 같이 오거든. 그래서 좀 약간 정신적인 텐션 부분이 그때부터 남자보다 항상 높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의 그런 정병 질환이 우울증에 몰빵되는 것도 이 호르몬에 기인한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건 반대로 남자들이 그 트랜스젠더라고 하지. 그거 하잖아. 그럼 막 여성 호르몬 맞고 그러면 찌찌 나오고 몸도 예뻐지고 그러잖아. 이렇게 된 애들의 거의 80% 90%가 실제로 간다고 해. 정병원에 간다고, 진짜 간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호르몬의 힘이 얼마나 막강해. 호르몬의 힘이 되게 막강해. 그래서 결론적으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이게 남자라서 너희들은 강해 커라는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도 있긴 하겠지만, 근데 여자들이 정신적으로 조금 더 취약한 부분들도 있다는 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요즘은 워낙에 다 모든 걸 이게 똑같이 대입해서 보려고 하는 건데, 근데 이런 부분들도 조금 더 이게 넓게 봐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 근데 이러나 저러나 지금은 근데 가장 큰 게 뭐냐면 그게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뭐냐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처음에는 남자들한테는 조금 더 이게 다그치는 분위기가 있단 말이야. 야, 네가 걸린 거는 네가 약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근데 지금 와서 그 얘기를 여자한테는 아무도 못해. 이게 여자를 더 미치게 만드는 거다라고 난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말한 정도처럼 그렇게 강하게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네가 어느 정도 극복해서 이겨낼 수 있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 그러니까 단적으로 예를 들면 내가 어렸을 때 약간 좀 뚱뚱하고 이런 여자들은 우리는 말했잖아. 지금 여러분들은 못 믿겠지만 옛날에 우리 때는 여자가 좀 뚱뚱하고 그러면 성격이 좋다는 선입견이 있었어, 실제로. 그러니까 그 당시에 여성들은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때운다는 거 있잖아. 여자가 얼굴이 못생겼어. 쌀 방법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그럼 몸매로 승부해도 되고 맞잖아. 아니면 뭐 이제 얼굴하고 몸매 둘 다 내면 돈이랑 성격으로 승부할 수도 있단 말이야. 여자는 하나만 잘하면 된단 말이야. 근데 옛날에는 그런 모자란 부분들을 어떻게든 이제 극복하려는 여자들의 의지 같은 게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뚱뚱한 애들 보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 야, 저건 메갈이다. 이 생각부터 들잖아. 그게 왜 이렇게 됐냐면 이 사회가 그렇게 만드는 거란 말이야. 사회가. 여자가 더 취약한 부분은 있지만 여자는 그래도 돼, 여자는 그래도 돼 라는 이런 병신 같은 기류 있잖아. 그러니까 드라마를 보더라도 여자는 요새 때리지도 못해요, 이제는요. 그렇단 말이야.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여자가 힘들고 여자가 괴로운 거는 전부 다 이 사회상 탓, 그 자남 탓 아니면 사회 탓으로 몰아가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여자를 더 몰아놓고 있는 것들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결론은 그래. 결론적으로 봤을 때 정병이라고 봤을 때 사실 남자한테는 세상은 항상 남자한테는 잔인합니다. 잔인한 것도 있어. 그리고 여자한테는 관대한 것도 있지만 그 안에는 방금 좀 내가 말했던 호르몬적인 부분들이 기인하는 것들도 있지만, 근데 결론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이 사회 분위기 자체가 지금은 여자를 더 정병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강하게 키워야 되거든. 강하게 커야 되는 건 당연한 거야. 근데 여자들한테는 유독 아까 말한 것처럼 그건 네 탓이 아니야. 아, 진짜 자기 탓을 안 한다니까. 그걸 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는 여러분 나중에 봐봐. 이게 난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이때까지 이혼한 사람 되게 많이 봤잖아. 이혼한 남자한테는 누가 잘못했어요? 그러면 남자는 되게 잘 수긍해. 내가 잘못했죠. 뭐 좋은 여자라고 그랬는데, 야, 나는 여자한테 물어봤는데 남편이 개새끼 전부 다. <laughs> 전부 다. 자기가 잘못했다 말하는 여자를 한 명을 본 적이 없어. 난 진짜 한 명을 본 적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그런 뭔가 사회적으로 여자들을 더 바보로 만들고 있는 길이요. 나는 이런 거야. 어떻게 보면 이게 PC에서 기인하는 부분들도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결국엔 다 여자를 더 구렁텅이로 몰고 놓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 그래서 결론은 뭐다? 결론은 내가 항상 말하잖아. 여러분 인생에 뭔가 못마땅한 게 있다. 그러면 그 이유는 분명히 여러분 안에 있단 말이야. 그죠, 복돌아? 네 안에 있다고, 새끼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마주 바로 보고 불편한 것들을 봐야 된단 말이야. 사태를 인지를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좀 고쳐나가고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장황하게 얘기를 했지만, 근데 결론적으로 여러분들의 평화를 얻으려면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안에 있는 문제들을 이렇게 오롯이 바라봐야 된다. 근데 문제는 지금 사회는, 대한민국 사회는 특히나 여성들에 한해서는 그런 것들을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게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정병에 걸릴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자, 복돌이 또 올라와. 오늘도 또 복돌이로 시작해서 복돌이로 끝나는 나나나나 복돌이 하이보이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오 차.